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 계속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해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거룩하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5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예레미야 45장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을 대필하는 서기관 비서 역할을 하는 바룩이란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예레미야는 종교 지도자들과 이 서기관들과 왕들에 의해서 자주 체포돼서 진흙구덩이에 던져지기도 하고 감옥에 갇혀지는 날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바룩은 예레미야 예언을 글을 대신해서 두루마리에 기록했고, 그래서 선포하거나 전달하는 그런 일들을 이 바룩이라는 비서 같은 역할이죠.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유다 왕국의 몰락기에 통치했던 그 왕들의 역사를 간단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16대 왕인 요시야가 애굽과의 전쟁에서 전사하고 요시야의 23살 된 아들인 여호아하스가 17대 왕이 됩니다. 근데 3개월밖에 통치를 못해요. 애굽의 왕이 남유다 왕국에 쳐들어와서 엄청난 벌금을 물리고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애굽 왕은 요시야의 다른 아들인 여호야김을 18대 왕으로 세우고 때때마다 이 세금을 걷어갔습니다. 그가 11년을 통치했는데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여호야김을 잡아가고 그의 어린 아들 여호야긴을 유다의 19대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또 3개월 만에 그를 바벨론으로 잡아가면서 그의 삼촌인 요시야 왕의 막내 아들쯤으로 생각되는데 시드기야를 20대 왕으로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의 아들 중에 3명이 왕위에 올랐었던 거죠. 자, 오늘 본문인 예레미야 45장은 18대 왕인 여호야김 통치 4년에 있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선지자 예레미야는 왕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성전에 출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룩에게 이 두루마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서 성전에 가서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했던 겁니다. 하지만 여호야김 왕은 회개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 성경 두루마리를 읽을 때마다 하나씩 칼로 베어가지고 불에 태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신성모독을 서슴지 않았던 왕이 여호야김이라는 왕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갑자기 그의 제자인 이 바룩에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자, 3절을 한번 보실게요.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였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바룩이 전에 이런 말을 하게 된 이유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의 조부는 요시야 왕의 고위관리였고 동생 역시 왕의 신하를 모두 총괄하는 시종장이었습니다. 그의 가문은 정치적, 사회적으로 명문가였었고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던 이 바룩 역시 언젠가 그런 삶을 꿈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레미야를 따르면서 선지자의 삶을 살기로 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 선지자의 사명은 너무나도 고달픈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이 기뻐할 만한 말씀을 전하고 왕이 좋아할 만한 소식을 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범죄한 백성과 이 악한 왕을 위해서 예비된 말씀은 하나같이 심판과 재앙에 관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 말씀을 선포해야만 하는 이 예레미야와 또 그것을 대언해야 하는 이 바룩은 백성들과 왕의 미움을 살 수밖에 없었고, 스승인 예레미야도 시시때때로 체포되어서 정말 시시때때로 죽음의 위기를 맞는 그런 삶을 계속 살았던 거예요. 이 구절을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돼 있어요. 이 무슨 고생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첩첩산중으로 가게 하시는구나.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길, 이제 지쳤다 라고 이제 의역을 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 바알 선지자 450명과 갈멜산 꼭대기에서 그 영적 전투를 이 엘리야가 크게 승리했잖아요. 근데 큰 보상이 따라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더 큰 죽음의 위협 가운데 던져지게 되었을 때 엘리야가 그랬죠. 주님께 이제 됐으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레미야를 닮고 싶었던 그의 제자 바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과 고관들과 왕들에게 선포할 때 그들이 회개하고 국가적인 변혁이 시작되고 놀란 큰 어떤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선지자가 아무리 옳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지라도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환난과 박해와 고생뿐이었습니다. 때문에 바룩은 실망했고 또 엘리야처럼 낙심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선지자의 사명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인 거예요. 이 시대의 목사님들도 선지자적 사명을 갖고 사역해야 되겠죠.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큰 교회를 목회하고 풍요한 삶을 꿈꾸는 거, 만약에 목사가 그런 꿈을 꾼다, 여러분 선지자로서, 말씀의 종으로서, 주의 종으로서 갖지 말아야 될 꿈인 겁니다. 그런 것에 마음을 뺏기기 시작하면 선지자로서의 사명, 즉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절대 그런 것에 현혹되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필리핀 세부에서 이 한인교회를 개척해 섬기면서 훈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명에 대한 초심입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 이 땅에 한인들을 섬기게 하신 목적, 이 땅에 교회를 섬기게 하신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 선지자나 목사는 아니더라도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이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인생을 통해서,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왜 나를 이 시대에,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는지를 하나님께 물으시고, 그리고 그 뜻대로 여러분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선지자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는 선지자가 아닐지라도 또 사도나 목사가 아닐지라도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콜링이 있었고 또 그 콜링 안에는 반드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이 바르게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즐거움과 내 욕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이루어가시고 나를 통해서 어떤 것들이 선포되어지게 하시는지 그대로 순종하면서 그런 믿음의 삶을 보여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어디를 갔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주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나의 인생을 통해, 직업을 통해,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은 무엇입니까?